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이 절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왜 이 절까지 하느냐면은 삼 절까지 해야 되는데 일부 예배 드려보니까 삼 절까지 다 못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절까지. 자, 여러분 요한계시록 하면은 우선 무슨 생각이 들어요? 좀 뭔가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요. 왠지 좀 나하고는 먼 것 같아요. 얘기를 아예 안 하시는 성경 전체가 다 먼 것 같죠? 요한계시록 하면은 뭔가 뭐 친밀하다든가 어, 뭐 은혜가 된다든가 그런 생각보다는 왠지 좀 뭐 무섭고 어, 뭔지 두렵고 뭔가 나에게 막 심판이 올 것 같고, 에? 그럴 뿐만 아니라 좀 어렵고 뭔, 뭐가 뭔지 좀 모를 것 같고, 뭐 어려운 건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 한 번도 읽어보지도 않았으니까 뭐 어렵지요. 읽어봐도 뭔가 좀 잘못된 전 이해 때문에, 색안경을 나도 모르게 끼고 있는 것 때문에 요한계시록 좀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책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응? 어, 그렇게 된 원인 가운데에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잘못 해석한 것들이 너무 많이 퍼져 있고, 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또 영향을 받기도 해요. 여러분, 요, 요즘에 뉴스라든가 유튜브 같은 경우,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얘기들에 막 이렇게 퍼져나가요. 어.
저도 얼마 전에 뭔가 봤더니 우리 우리나라에서 잘 알려진 사람인데 누군가가 죽었대. 난 죽은 줄 알았어. 그랬더니 안 죽었대. 그 가짜래. 아니 어떻게 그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 누가 쇼킹한 걸 이렇게 띄우면 사람들이 궁금하니까 들어가서 볼 것 아니에요. 그 많이 보면 그게 또 돈이 된대. 그리고 요즘 보면 뉴스라든가 유튜브 보면은 그 평범하고 뭐 무난하고 이런 것들은요 별로 인기가 없어요. 뭔가 막 쇼킹하고 어? 충격적이고 이런 것들이 자꾸 나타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세상이 흉흉하기도 하지만 그런 걸 통해서 돈벌이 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나는 그런 법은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법이 전혀 없대. 그런, 그런 것들을 제재하는 법이 없대. 나는 그런 법을 좀 만들어서 말도 안 되는 거 퍼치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 좀 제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어? 해석을 하고 적용시키고 어, 그런 음모론에 빠지게 하고 이런 내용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용해 가지고요, 뭐 바코드 무슨, 저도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요즘에는 다 어디 가면 바코드 있잖아요. 뭘 다 이렇게 뭐 대고 찍찍하고 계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마다 뭔가 조금 느낌이 이상해. 왜냐하면 옛날에 그 바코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 악한 사탄의 집단들이 막 세계 정부를 만들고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을 다 정보를 캐내고 막 다 결국은 어? 이렇게 막 장악하려고 그런 걸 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옛날에 나, 목사님도. 그게 아직도 나한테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디 가서 뭘 하려면 괜히 느낌이 이상한 거야. 어. 일상적으로 살면서도. 옛날에는요, 처음에 컴퓨터 나왔을 때 컴퓨터 무슨 뭐 이게 뭐 조합하는 뭐 숫자가 뭐 그 안에 뭐 마귀의 숫자가 들어있느니 그래가지고 컴퓨터를 쓰면 안 되느니. 요즘에 컴퓨터 안 쓰는 사람 있어요? 요즘 다 쓰지요. 옛날에 한때 그런 적도 있었다니까요. 뭐 바코드도 그렇고 어? 이상한 어, 이 성경을 요한계시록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 때문에 왠지 자꾸 이렇게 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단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엄청 이용을 많이 하잖아요. 이단들이. 예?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긴 자라고 나와요. 이긴 자. 응? 이긴 자. 이런 것도 막 이용하고 그래요. 자기들이 뭐 마치 그런 사람인 것처럼. 그래서 또 새벽별이 있어요. 새벽별.
예수님을 지칭하기 위해서 뭐 이긴 자라든지 새벽별이라든지 이런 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 사용되는 어, 단어들인데, 새벽별 영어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새벽, 아침, 새벽 잘 모르면 아침이라고 하지 뭐. 아침별. 아침 뭐요? 모닝이잖아요. M자로 시작하잖아요. 별은 뭐예요? 스타잖아요. 엠 에스. 뭔가 좀 짚이는 게 없어요? 엠에스. 어? 엠에스. 생각 안 나요? 미음으로 시작하는 이름. 요즘 방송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어? J, M, S. 연결이 안 돼요? <laughs> 그런 식으로 막 이용을 하는 거예요. <laughs> 뭐 흰말 탄 자. 그래서 이단 그 교주들 중에 흰말을, 그 전에 옛날에는 흰말을 타고 막 나타난 사람도 있었어요. 저 북한의 그, 그 친구 말고, 그 친구는 그건 백두혈통인가 그거 <laughs> 얘기하려고 흰말 타고 다니는 거고. 아무튼 요한계시록을 이상하게 적용시켜서 우리가 이, 이게 좀 잘못된 인식 때문에, 여러분 요한계시록 하면은 육육육 그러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어? 짐승 숫자라. <laughs> 우리 동양에서는 무슨 자를 안 좋아해요? 사자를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해요? 그 사가 이 아라비아 사자하고 죽을 사자하고 같은 사자예요? 전혀 아닌데도, 그죠? 그 정서라는 게 있어서. 그래서 아파트 같은 데도 옛날에는 사 층이 없어요. 어떤 데는요, 삼 층 다음에 오 층이야. 사 층은 없고. 근데 그렇게 하니까 이게 혼돈이 생기니까 요즘에는 아파트도 사라고 안 쓰고 사 층 있긴 있는데 F라고 썼어. F는 사 아니에요? 사. <laughs> 참, 병원, 특히 병원은 같은 데는 아무튼 아파트 계단 보세요. 일, 이, 삼, 사자 쓴 데도 있기는 하지만 F라고 다 써놨다니까. 참, 아, 사람이라는 게 그렇구나. 근데 여러분, 어, 저쪽, 어, 어, 서양 쪽에서는 기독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무슨 자를 좋아하겠어요? 칠자, 럭키 세븐 그러잖아요. 여러분 럭키 세븐 얘기 많이 해요, 안 해요?
그런데 왜 럭키 세븐이라고 그래요? 그게 성경의 수 개념과 연결돼 있어요. 어? 완전수라는 거예요, 칠자가. 그 왜 완전수인가 궁금해야 될 것 아니에요. 왜 완전수인가? 자, 성경의 수 개념에 있어서 성경에 본 유대인들이 이 숫자를 숫자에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삼이라는 숫자는 하늘의 수다. 그래서 이 삼을 계속 뭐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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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하늘의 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어, 좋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게 반복되면 세 번이 어, 삼위일체, 뭐 삼자 들어가는 건 다 하늘의 수와 연결을 시켜요. 네. 왜 그랬느냐? 그럼 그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그건 사자는 땅의 수와 관계를 시켜요. 사는 땅. 사자는 잘 안 써. 하늘은 좋아하고 사람들이 땅은 별로 안 좋아하나 봐. 땅에서 살면서도. 그런데 여기에서 하늘과 땅이 합해지면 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삼과 사가 합해지는 숫자 칠은 그래서 완전수라고 하는 거예요. 괜히 완전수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늘과 땅이 합해지니까 완전하다. 그래서 그건 좋다. 럭키 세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생각을. 어? 자, 그 다음에 삼과 사가 합해지면 칠이 되고 또 하나의 완전수가 뭐냐? 삼하고 곱하기 사 하면 얼마 나와요? 그래서 십이도 완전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은 열두 지파, 그죠? 열두 제자. 왜 예수님이 제자를 꼭 열두 명으로 했을까? 다 그 나름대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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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대인들의 그 정서적인 배경이 있는 거예요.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십사 장로, 구약 성경에 사십팔 성읍, 다 십이의 배수들이잖아요. 음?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어, 십이가 우리 칠이 완전수라면 십이가 완전수라고 그랬잖아요. 십이 더하기 십이 하면 얼마예요? 그 이십사도 완전수예요. 어, 칠 곱하기 칠, 칠, 칠이 사십구. 그래서 어, 희년이 이제 사십구 년 지나고 희년이 오잖아요. 그래서 완전한 해가 된다는 그런 개념이 그 바탕에 다 깔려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십이 더하기 십이가 이십사니까 그것도 완전수예요. 십이 곱하기 십이 하면 얼마예요? 아니, 옛날에 학교 저기 할 때 수판 배운 사람들 딱 계산 안 나와요? 십이 곱하기 십이? 찬양대 어떻게 그래가지고 부자 되겠어요? 십이 곱하기 십이도 계산 안 돼가지고. 십이 곱하기 십이 얼마예요? 백사십사예요. 거기에다가 완전한, 어, 완전수 동그라미 세 개를 딱 붙이면은 한번 써보세요. 백사십사에다 동그라미 세 개 붙이면 얼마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안에 십사만 사천이라는 단어, 이걸 가지고 장난치는 이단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 이 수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면은 십사만 사천이 어떻게 나왔는가를 알게 되고, 십이 곱하기 십이, 백사십사에다가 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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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세 개를 붙이면 십사만 사천이 돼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의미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그 수 개념 속에 의미가 담겨 있는데, 그걸 모르는 무식한 사람들은 명수로 십사만 사천 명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구원받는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려고 그냥 어 막 어 지금 얼마 안 남았다 그러니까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다 이단들이 하는 잘못된 성경 해석 때문에 요한계시록은 왠지 좀 뭔가 어렵고 뭔가 좀 나하고는 가깝게 하기는 좀 거리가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수 개념을 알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요한계시록 상징이라든가 수를 볼 때에 그것을 나하고 멀리 있는 걸로 생각하지 말고 나하고 가까이 있는 걸로 생각하면은 은혜가 돼요. 왜? 요한계시록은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 이 성경 전체를 보면은요, 성경 전체가 몇 권이에요? 육십육 권이죠. 어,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알면 돼요. 어, 나는 모르는데 상관없어요. 그냥 다 처음부터 아는 사람 없어요. 어, 육십육 권이에요. 맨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시작하는 책이 무슨 책이에요? 창세기죠. 그 창 시작하는 책은 무슨 얘기로 시작할까요? 시작하는 이야기로 시작하겠죠. 맨 처음에. 그래서 창조 이야기로 시작하는 거예요. 어? 창조 이야기로. 요한계시록은 맨 마지막 책이에요. 그죠? 맨 마지막 책이면 무슨 얘기가 써 있을까요? 마지막 얘기가 써 있는 거예요. 어? 맨 마지막. 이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요한계시록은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것은 누가 한 사람이 쓴 게 아니에요. 각자 다 많은 사람들이 썼어요. 그리고 한 번에 쓴 것도 아니에요. 창세기 같은 경우에는 비씨 천사백 년에서 천사백사십 년 모세가 썼으니까 천사백 년 적어도 이상 된 거예요. 천사백 년. 어? 비씨 예수님 탄생 전 천사백 년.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예수님 탄생 후 한 구십오 년, 백 년, 백 년 정도. 그러니까 전체로 계산하면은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의 시간, 쓴 시간적인 차이는 적어도 천오백 년 차이가 난다고. 천오백 년. 쓴 사람도 달라. 성경 육십육 권이 다 달라요. 그런데 육십육 권은 한 사람이 쓴 것처럼 시작과 과정과 끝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그 성경의 원저자는 하나님이시다, 성령님이시다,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 환경과 시간의 차이를 두고 썼지만 그 모든 성경 안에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서 성경의 통일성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경의 통일성이 쫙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창세기가 시작에 관한 이야기로부터 출발한다면 요한계시록은 마지막으로 끝나는 거예요. 마지막. 그래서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 보세요. 마지막 세상이 어떻게 끝나느냐? 맨 마지막 어떻게 끝나느냐 나와 있어요. 이십 절이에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 이십일 절은 축복에 대한 선언이고, 어? 이십 절이 내용적으로는 끝이거든요. 요한계시록의 끝이기도 하고 성경의 끝이기도 해요. 자, 이십 절 같이 봉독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누가 오신대요? 역사의 마지막은 뭘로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으로 역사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성경 요한계시록은 마지막에 관한 책이다. 우리가 먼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마지막에 관한 책이다. 그럼 마지막에 관한 책을 기록한 그 배경을 우리가 알면은 훨씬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쉬워요. 오늘은 내용을 다 들어가지는 않고 서론적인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몇 주에 걸쳐서 요한계시록을 제가 말씀을 함께 주일마다 나눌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걸 인식했든지 알았든지 몰랐든지 상관없이 사실은 한 삼 년 좀 넘었어요. 어, 코로나가 발, 발생했던 해 칠월달, 성령강림절 지나고 칠월달부터니까 창세기부터 제가 지금까지 설교를 해왔어요.
계속 창세기부터 흐름 따라서 삼 년 좀 더 걸렸어요. 요한계시록까지 이제는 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맨날 주일날 그냥 목사님 설교하시니까 그랬겠지 했는데, 저는 나름대로 기도하면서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성경을 설교해야 되겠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쭉 지금 구약 신약까지 온 거라고요. 궁금한 사람들은 우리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은요, 우리 교회 홈페이지라든지 유튜브에 대천중앙교회 딱 치고 들어가면 제가 창세기부터 설교한 게 다 쭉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아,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 전체적인 흐름, 어떤 배경 속에서 마지막 요한계시록이 기록됐는가, 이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 공생애 삼 년 기간 동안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이, 이것이 어, 복음서로 정리되어 있어요. 마태, 마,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복음서로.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께서 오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성령 오셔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한 결과, 나타난 결과가 뭐, 뭘까요? 예? 교회예요. 교회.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이야기예요. 그게 사도행전의 이야기고 바울서신과 그리고 공동서신의 이야기예요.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하는 이야기예요. 음. 자, 근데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면 하나님 나라가 지금 계속 확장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걸 제일 싫어하는 존재가 뭐 누구예요? 사단 마귀죠. 사단 마귀는 하나님 나라가 점점 세워지고 확장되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기 위해서 계속 박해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이용해서 또는 환경이나 여건을 이용해서 박해하는 거예요. 박해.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졌을 때에 박해가 있었잖아요. 스데반이 순교당하고. 그런데 박해로 하나님 나라가 끝나지 않아요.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박해로 하나님 나라가 끝나지 않고 결국 하나님 나라는 승리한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던 교회가 더 퍼져나갔잖아요. 그래서 퍼져나가서 안디옥에까지 가서 복음이 증거되고, 안디옥에서 바울을 선교사로 보내서 이 아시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과 유럽 지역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마지막 로마에까지 갔잖아요, 바울이. 로마에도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걸 누가 싫어한다고요? 마귀 사단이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 사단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마귀 사단의 종 삼을 수 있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박해하는데, 그 마귀 사단의 종으로서 이용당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네로 황제, 로마 황제 가운데 네로. 네로 황제의 박해 때에 베드로와 바울이 순교를 당했잖아요. 교회들이 어려워졌어요. 그래도 교회는 계속 세워지고 복음은 전파되는 거예요. 그 네로 황제가 한 육십사 년 정도 네로의 박해를 우리가 얘기를 해요. 에이디 육십사 년 핵심적으로 박해, 계속 여러 해 박해했지만 가장 연도로 본다면 육십사 년. 그 다음에 한 삼십 년 정도 지나서 네로 못지않은 황제가 나타났는데 누구냐? 도미티안이에요. 이 도미티안이 나타나서 어떻게 박해를, 도미티안이 자기가 황제로서 이제 뭐라고 얘기했느냐? 나는 신이다. 하늘의 아들이다. 나를 신으로 섬겨라. 도미티안이 그랬어요. 근데 이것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인간을 하나님으로 섬기냐? 우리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이 도미티안이 기독교 박해를 더 심하게 한 사람이에요. 도미티안. 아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잡아다가 어? 나를 신으로 인정하냐 인정하지 않냐, 않는다 그러면은 그냥 죽이는 거예요. 순교당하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 이게 구십오 년, 에이디 구십오 년경에 이 도미티안의 이 박해가 아주 절정에 이를 때에 사도 요한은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한 거예요. 밧모섬에 갔다가 처박아, 어? 갔다가 밧모섬에 갔다가 너 복음 전하고, 어? 이, 이, 이런 일들을 못하도록 밧모섬에 갔다가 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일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그러잖아요. 계시. 계시. 이 계시라는 것은 열어서 보여준다, 그런 뜻이에요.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어? 될 일에 대해서 이미 지난 일이든 현재 일이든 앞으로 일이든 보여주는 게 계시예요. 보여주. 그 보여주신 거예요. 어? 이 누가 이 보면은 천사를 통해서 누구한테 보내 보여주셨느냐? 요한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을 글자로 쓴 것을 받았어요. 계시를 보여주신 걸 봤어요?
계시를 보여주신 걸 본 거예요, 요한이. 그것을 요한이 글로 쓴 것이 요한계시록. 자기가 본 것을 사람들한테 알게 하려면은 뭐 말을 하든지 글을 남겨야 되는데 지금 밧모섬에 갇혀 있으니까 다니면서 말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교회들에게 자기가 본 것들을 글로 써서 보낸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 그러면 당시의 상황이 교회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박해를 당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에서 멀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믿음을 배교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두려우니까 멀어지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이 모든 것들을 글로 써서 보냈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겁나게 하기 위해서 썼겠어요? 뭔가 어? 격려가 되고 힘이 되게 하기 위해서 썼겠어요? 그게 중요해요. 요한계시록은 왠지 뭐 괜히 겁나고 뭐 이러라고 쓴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쓴 책이 요한계시록이다. 그걸 먼저 생각해야 돼요. 요한계시록은. 자, 그러면 이 요한계시록을 쓸 때에 그래서 다 박해받는 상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내용이 바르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결국 승리한다. 이 얘기가 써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박해의 상황이잖아. 사람들의 생각 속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런 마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 어려움 당하는 여러 현상들을 다 기록을 해놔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결국은 누가 이기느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악한 세력들을 다 정리하고 이기게 하시는, 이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 끝까지 믿음으로 견딘 사람들을 그 승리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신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내용이에요. 싸우기는 누가 싸우느냐? 우리한테 싸우라고 하신 게 아니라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견뎌라.
어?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고 견디면 된다. 누가 싸우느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군대가 나타나서 악한 세력들, 저 박해하는 악한 적그리스도의 세력들, 마귀 사탄의 세력들을 다 쳐서 진멸하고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견딘 사람들은 승리하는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아멘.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고 겁나게 만드는 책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도록 힘을 주고 끝까지 소망을 갖고 살 수 있도록 하는 책이 무슨 책이다? 요한계시록이다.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아 그럼 어떤 내용인가 이것을 함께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재밌을 것 같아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엄청 재밌어요. 집에 가셔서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재밌는지. 다음 시간에 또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너 주님 손 붙들고 살아가면 결국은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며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